아, 네. 드디어 합의해서 집에 와가지고 혼자 씻고 지금 <laughs> 중고차 inspection 하러 갑니다. 예, 이천팔 년식에 이십팔만 킬로 탔거든요. 그리고 그래서 이백만 원인데 <clears throat> 그게 엔진 오일 경고등이 뜬다 하더라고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아, 저 진짜 자꾸 돌아보는 게 이 무단횡단해야 돼가지고. 그러니까 엔진 오일 경-, 경고등 뜨는 거 고치는데 한 사백, 사백오십 불? 한 사오십만 원 든다 해가지고 그러면 한 이백오십에 산다는 느낌인 거야. 하여튼 일단 가서 봐야 되는데, 근데 저 중고차 <laughs> 저 차 보러 간 적 처음인데 이거 뭐 봐야 돼요? 일단 버스 타고 갈 건데 버스 한 한 시간 정도 걸리니까 버스 안에서 뭐 뭐 봐야 되는지 이제 공부해야지. 하, 제발. 지금 수요일인데 다음 주 월요일부터 아마 출근할 것 같은데, 그러면 진짜 삼 일 안에 집, 집 구하고 차 구하고 이사 가고. <laughs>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. 이야, 현대사회 와 이리 바쁘노. 일단 아쉬 차 inspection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. 아쉬 아이씨, 진짜 웬만 진짜 이상한 차 아니면은 그냥 굴러만 간다 그러면 사야지 뭐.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일단 그 차를 샀어요. 제가 샀는데 그게 엔진 경고등이 불 들어와가지고 그 고치는데 한 오십만 원 든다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아, 이백, 이백오십만 원 주고 샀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차 그 정비소에 넣어놨거든요. 아마 오늘 중에 찾으러 갈 수 있을 것 같고. 아, 네, 한 중간에 돈 뽑고 한 1시간 걸어서 디오티에 왔습니다. 여기는 케닝턴에 있는 지역인데 이것도 줄 많이 서야 된다 하더라고요. 사람 졸라 많네. 사람 졸라 많죠. 조졌다. <laughs> 일단 서가지고 일단 신청서 쓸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아, 네, 드디어 디오티 꼬시고 왔습니다. 아까 진짜 한 열한 시 반? 그쯤에 갔는데 벌써 세 시, 세 시야, 세 시.
아, 아 그래도 명의 이전 잘했고 면허증까지 발급했습니다. 일단 제일 처음에 면허증 변경하러 갔는데 첫 번째 이제 걸린 사람이 아 그분은 공증이 필요 없더라고. 그래서 와, 사람 잘 만났다 생각했는데 제가 은행이 엔에이비 거밖에 없거든요. 근데 다른 거 한 개가 더 필요하대. 그래가지고 어 딴 거 제가 Commonwealth 안 해가지고 어 없- 없어가지고 다른 거 막 갖고 오라 해가지고 티에프엔 그거 피디에프로 받은 거 있거든요. 임시번호. 근데 그것도 지금 못 쓴대. 그거 새거, 새거 발급 받고 우편 받으면 그거 가지고 와라. 그래서 일단 일 차로 빠꾸 먹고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줄 서가지고 이제 차량 등록하는 그 번호표랑 아 명의 이전하는 번호표랑 그 driver license transfer 하는 번호표 둘 다 뽑았어요. 그리고 명의 이전하는 데가 이제 먼저 불려가지고 거기 가서 명의 이전 먼저 하고 이제 그 사람은 다른 사람 갔는데 거기서도 이제 아 면허증 변경하고 싶다. 그러니까 서류를 달래. 아까랑 똑같이 줬는데 제가 우편물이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엔에이비 거라 가지고 첫 번째 한 사람은 아 이거 엔에이비 그거 은행 bank statement랑 계좌 똑같은 거라서 이거는 한 개다 이랬는데 그 두 번째 한 사람은 그걸 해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발급했지. 아, 아 진짜 한, 한 세 시간 있은 것 같아. 진짜 기 빨린다, 기 빨려. 하... 그리고 이제 그 차 수리 맡겨놓은 거 출수 수리 다 됐다 해서 찾으러 가야 되는데 제가 지금 버스 카드를 집에 놔두고 와가지고 <laughs> 그리고 돈이 없어. 다 그 계좌에 넣어가지고 그래서 집까지 또 걸어갔다가 집까지 한 1시간 걸어갔다가 다시 카드 찾아가지고 이제 차 찾으러 가야 되네. 아 그래도 온, 저 이제 내일, 아, 내일 토요일이고 일요일 날 되면 이사 가야 되는데 진짜 그래도 완료했고. 아 근데 이게 또 면허증 카드 그거는 우편으로 오더라고. 그래서 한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다시 이런 면허증들 찾으러 한 번 더 여기 퍼스 와야 될 것 같아요.
아, 네, 드디어 차를 샀습니다. 와, 어제 정비소에서 데리고 온 따끈따끈한 차거든요. 이제 차는 근본 중에 근본인 도요타, 도요타 오리온이라는 차고요. 이게 캠리의 상위 호환인 약간 그런 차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<laughs> 삼천팔백 씨씨 차예요. 이- 이래서 한국으로 따지면 약간 제네시스? 제네시스급이라고 하더라고요. 하, 저 한국에서 스파크 타다 왔거든요. 그래서 한 아방이급이겠지 했는데 뭐, 뭐 소나타급도 아니고 제네시스급이래. 하, 어쨌든 이천팔 년식 이십팔만 킬로 이제 수리비 포함해서 이천오백 불 주고 잘 굴러가는 리온이 뽑아왔습니다. 이게 엔진 경고등 불이 들어오긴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정비하고 나서 사라졌고, 이 블로그 같은 데 보면은 아, 이런 차 절대 사면 안 된다, 수리비 더 많이 나온다, 이런 글들이 엄청 많거든요. 근데 저 한국 있을 때 친구 차에 이제 엔진 경고등이 한 이 년째 들어왔는데, 근데 막 출퇴근용으로 탈 때 진짜 아무 문제 없이 그냥 한 이 년 정도 잘 타고 다니고 있고 지금도 잘 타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아, 이거 뭐 크게 문제 없는갑다 이러고 감안하고 잘 샀습니다. 리오나 잘 부탁한다 시마스. 이사 갈 준비가 다 됐습니다. 차 있으니까 편하네. 진짜 저 들어올 때 샀던 것보다 짐 진짜 한 일 점 오 배는 더 있는 것 같아. 여기도 짐. 하, 이제 그쪽으로 한 두어 시간 내려가야 되는데 제가 노래도 구웠거든요. 운전 무섭지만 한번 그래도 이제 번버리 life. 어, 이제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튼이라는 지역인데 거기 일단 일주일만 있을 거라 가지고 다 또 방을 구해야 돼요. 아, 근데 진짜 타겠다. 덥다. 일단 이제 번버리 life 시작합니다. Goodbye 퍼스. 아, 뭐 다음 주에 와야 되긴 하지만 화이팅!